사업 부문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는 정부용, 두 번째는 기업용입니다. 이 팔란티어가 처음에는 정부 기관의 그런 매출이 대부분이었고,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데이터를 이렇게 분석을 해주고 이것을 아키텍처를 짜주고 테러 조직 검거, 자금 세탁 방지 등에 이제 주로 쓰이고, 코로나 때는 COVID 확진자 감염 경로 추적 서비스, 정말 다방면에 쓰여서 정부기관에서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러한 소프트웨어로 쓰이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팔란티어라는 종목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란티어 워낙 유명하고 요새 굉장히 핫한 종목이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데요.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에 네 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거의 다섯 배 가까이 올랐었고요. 그래서 많이들 보고 계신 종목입니다. 저는 사실 조금 다른 관점에서 보려고 합니다. 뭐 주가가 많이 오른 거야 많이들 아시고요. 그래서 이 회사가 왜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지, 또 굉장히 이제 의미 있는 작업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게 되시면 팔란티어가 꼽은 사회적 문제에 대한 예시입니다. 뭐 폰지 금융사기, 인신매매 네트워크 제거, 뭐 대출자가 주택 안정화를 할 수 있는 거, 의료 사기 예방, 정부 지출, 이런 오일 유출, 사이버 스파이, 대량 학살, 이제 다양한 사회의 문제, 또 국가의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거기에 데이터 분석을 활용하겠다라는 것이 팔란티어의 그런 목표입니다. 굉장히 멋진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또 저는 팔란티어 생각할 때 또 한 가지 생각나는 게 스노우폭스입니다. 스노우폭스 혹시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한국인 중에서 굉장히 성공하신 사업가이십니다. 이제 도시락 사업, 그리고 뭐 꽃 그런 판매 사업을 많이 하셨었고, 이거를 팔천억에 일본계 이제 자금에 이천이십삼 년에 파신 경험이 있는 분입니다. 이 돈의 속성이라는 책으로도 베스트셀러를 이제 삼 년 연속 하셨던 분이어서 굉장히 유명한데, 저도 사실 팔란티어라는 종목을 처음 알게 된 게 이 김승호 회장님 때문이거든요. 이분이 사실 유튜브 라이브에서 이제 팔란티어 관련한 이제 그런 방송에 이제 직접 참여를 하셔서 팔란티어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말씀을 하셨고, 이 아래를 보시면 팔란티어라는 회사가 내 회사, 즉 스노우폭스보다 훨씬 나은 회사다. 그래서 계속해서 산다고 했는데 그때만 해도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반신반의를 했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조금 웃긴 건데 빨랑티어라는 별명이 있기도 합니다. 팔란티어와 이름이 비슷하죠, 사실. 그래서 이 두 가지 사이에서 음, 이제 과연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상장 초기에는 얘기가 되게 많았었어요. 그래서 이십 년 십이월 상장하고 얼마 안 됐을 때를 보게 되시면 이때만 해도 뉴욕 증시에 상장을 하는데 CIA, 에프비아이 등 미국 정부를 고객으로 두고 있어서 업무에 대한 논란이 있다. 이게 과연 비밀 업무인데 연속 가능할 것인가? 또 영업 적자가 계속 이어지고 있었어가지고 그때만 해도 주가가 굉장히 출렁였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것이 많이 사라진 상황이죠. 그래서 다양한 이름들을 갖고 있는데 그럼 과연 이 팔란티어가 어떤 회사인지 간단하게 살펴보면 피터 틸 그리고 페이팔 마피아가 이천삼 년에 창업한 데이터 분석 업체입니다. 즉 여기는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이 주된 업무이고요. 그것에서 굉장한 강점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습니다. 피터 틸은 Zero to One이라는 유명한 책으로도 유명하고요. 페이팔을 일론 머스크와 함께 창업해가지고 이제 단기간에 이제 천문학적인 금액을 받고 이제 팔았던 것으로 유명한 회사죠. 그 페이팔에서 초기 핵심 멤버들이 나와서 이, 어, 팔란티어를 설립을 했고요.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 시작은 금융사기 방지 프로그램으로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페이팔이라는 것이 결제 프로그램이었는데 이 결제에서 사기가 많이 있었고 이것을 이제 방지하는 또 이것을 잡아내는 프로그램을 이제 만들었었고요. 그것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것이 데이터 분석까지 이어졌습니다. 이제 창업한 지 이십 년이 넘었고 이 회사명이 그럼 뭐냐? 미래를 내다보는 능력을 가진 구슬이라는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여기 보시면 반지의 제왕에서 이제 나오는 이 구슬을 따서 지었다고 합니다. 이만큼 분석을 통해서 데이터를 통해서 세상을 어떻게 하면 제대로 이해할 수 있을까를 생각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역사가 이십 년이 넘은 만큼 굉장히 많은 이제 뭐 fundraising도 있었고 또 고객군에 대한 확대도 있었습니다. 특히 여기에서 기술할 것은 이천삼 년에 창업했죠. 근데 이천오 년에 CIA, 이제 미국의 중앙정보국이 이제 고객이 됩니다. 사실 이게 굉장히 큰 거죠. 미국의 또 전 세계에서도 유명한 이 정보기관이 고객이 되었다는 것은 그 데이터 분석 능력과 정리 능력이 엄청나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고요. 또 이천오 년 이후로는 많은 미국의 정부기구들이 이제 구전효과, 즉 소문을 통해서 이제 고객이 됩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까지는 미국 정부가 칠십 퍼센트 이상의 매출을 차지하기도 했었고요. 그 후에 이천구 년에 첫 번째 이제 민간 고객이 생깁니다. 제이피모건, 가장 큰 금융기관이죠. 여기가 이제 생기게 되고 이천십삼 년에는 CIA, 에프비아이, 엔에스에이라는 정보기구, 미국의 질병관리본부, 또 이제 미국 해병대, 공군, 네, 뭐 다양한 곳들, 아이알에스까지 이제 다 팔란티어의 고객이 되고요. 그래서 이천십사 년 설립한 지 한 십 년이 좀 넘었을 때 연매출이 원 billion을 넘습니다. 일조가 훨씬 넘는 금액이죠. 그래서 상당하게 이제 성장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로 이천십삼 년 기사를 보면 팔란티어가 이제 인큐텔이라는 씨아이에이의 벤처 투자하는 회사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투자를 받았었습니다. 이 밀리언이니까 지금 환율 기준으로 하면 거의 한 삼십억 정도를 이제 받았다는 것이 이제 하나의 골자고요. 정보기관이 투자할 정도면 그만큼 신뢰를 하고 또 굉장히 의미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업 부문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는 정부용, 두 번째는 기업용입니다. 이 두 가지가 거의 백 퍼센트를 차지하고요. 정부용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이 팔란티어가 처음에는 정부기관의 그런 매출이 대부분이었고, 사실 정부기관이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데이터를 이렇게 분석을 해주고 이것을 아키텍처를 짜주고 이제 이런 용도로 많이 쓰였기 때문에 의미가 있습니다. 정부 서비스 이름은 고담입니다. 배트맨에 나오는 이제 뭐 그런 것을 따서 썼는데 현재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기준으로는 매출이 한 절반 정도 됩니다. 테러 조직 검거, 자금 세탁 방지 등에 이제 주로 쓰이고 오사마 빌라덴 제거 작전에도 쓰였고요. 유럽 이제 아이시스 테러 관련해서도 색출을 할 때 쓰였고, 그다음에 코로나 때는 COVID 확진자 감염 경로 추적 서비스, 정말 다방면에 쓰여서 정부기관에서 어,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러한 소프트웨어로 쓰이고 있고요. 기업용은 파운드리라고 하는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 불법 거래 감시, 제품 생산 및 관리, 그래서 크레딧 스위스, 에어버스, 크라이슬러 등 다양한 고객들이 현재 쓰고 있습니다. 기타로는 비교적 최근에 나온 게 아폴로, 에스더블유, 즉 소프트웨어를 운영하는 운영 체계고요. 에이아이피, 이제 인공지능과 엘엘엠을 통합시키는 그러한 것까지 현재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고담, 정부용을 보게 되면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데모 버전으로 많이들 나와 있는데 결국에 항공기의 추적 경로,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것을 볼 수 있는지, 데이터가 어떤 것을 우리가 주된 것을 보아야 하는지, 또 이제 전장에서 관련되어서 지금 문제점이 있는 것들, 그리고 지금 어떤 것을 우리가 타겟해야 할지, 또 지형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정말 게임처럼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어떤 프로젝트를 한다면 실제 이 사람, 주요 인물과 관련해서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는지까지를 다 그래프 형태로 보여주는 것도 굉장히 큰 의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파운드리는 좀 더 기업용이기 때문에 사실 기업의 내부 관리나 문제 해결을 위해서 쓰입니다. 사실 이러한 조직도나 이러한 체계도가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사실 프로세스, 기업의 어떤 프로세스를 할 때 어떻게 음, 숫자로 연결이 되어 있고 구조도는 어떻고 순서는 어떻고 이런 것을 한눈에 볼 수 있게 해주고요. 또 데이터 관련해서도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고 이것에서 missing 데이터가 무엇이어서 지금 내가 무엇을 건드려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숫자와 도표로 나타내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담과 파운드리 이 두 가지가 정부 그리고 민간의 기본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에이아이피, 에이아이와 엘엘엠을 갖고 있는 것이 하나, 또 아폴로라는 소프트웨어 아키텍처가 이제 밑받침을 해주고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팔란티어의 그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첫 번째로 코드가 들어가게 되면요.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매뉴얼로, 즉 수동으로 데이터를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게 고담이라는 정부 시스템에 들어가서 이것이 이제 분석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계속해서 자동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고 지속적으로 한 번 입력을 하면 이것이 검증이 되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 모든 것이 아폴로라는 기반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파운드리 그리고 고담이라는 각각의 서비스는 SaaS, 즉 Service as a Service라고 하는 이러한 서비스 기반의 프로그램 위에서 구동이 되게 돼서 굉장히 가볍게 이제 움직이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보안 체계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뭐 on-premise, 즉 모든 것이 이제 기업 내부에 저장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또는 클라우드에서 돌아갈 수도 있어서 이것들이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기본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